아직도 모두에게 똑같은 마케팅을 하고 있나요? 고객들은 이제 나만을 위한 대화를 원합니다. 획일적인 메시지는 외면받고 고객은 가차없이 등을 돌립니다. 이 냉혹한 현실의 해답, 바로 AI 카피라이팅입니다. AI는 한국어 뉘앙스까지 이해하며 고객을 초개인화된 메시지로 연결, 구매 전환율을 극대화하죠. CJ는 자체 AI로 무려 30% 이상의 경이로운 고객 반응률 상승을 달성했습니다. 고객 성향을 정교하게 분류하고 감성, 이성적 고객에게 맞춤형 메시지를 AI로 생성했습니다. 성공적인 AI 도입을 위해 고객 데이터 플랫폼 구축과 기존 시스템 연동은 필수입니다. 마케터는 AI를 지휘하는 AI 협업 전문가로 거듭나야 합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핵심 역량이죠. AI 카피라이팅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 지금 바로 여러분 비즈니스의 혁신을 시작하세요. 자세한 건 제 블로그에 있습니다.